흑돌이들 <coughs>
아이고 아이고.
흑하, 안녕하세요, 흑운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맵은요, 바로 머리 써서 뇌절 오기입니다. 머리 써서 뇌절 오기. 이 맵은 역시나 이런 뇌절 맵의 전문가 국괴 사이바 전사님께서 만들어 주셨고요. 버전은 1.1.6입니다. 와, 진짜 이 시리즈도 1절, 2절, 3절, 4절, 친절, 손절, 좌절, 3일절, 균열, 골절, 구절, 표절, 빛의 굴절, 눈물의 곡절, 명절의 큰절, 카카시 뇌절까지 우려먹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스테이지 선택을 피드백으로 할 수 있고요. 1판 파구 서구 찌민, 뭐죠 이게? 송파구, 강서구, 호찌민인가요? 이건 뭐죠? YM토, 야마토, 유닛 종족이 중고에 달아, 골리앗 운전사, 육형제, 절도의 추억, 설국 동물. 맵이 더 있네. 맞는 놈 아닌 놈 모르는 놈, 꼬라박쥐, 꼴통 경비구역, 그 다음에 이것만 깨고 편의실이. 자, 그러면은 1판부터 한번 해봅시다. 피드백 let's get it. 스테이지 설명 보기. 자, arbiter를 뽑으면 스테이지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미네랄을 1 이상 사용하세요. 스카웃을 뽑으면 텍스트를 가릴 수 있습니다. corsair를 뽑으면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미션 objective에 힌트를 적어놨습니다. 형님 어떻게 나봉이 꼬셨냐고요? 얼굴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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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돈을 어떻게 써? 어? 아, 리페어! 아, 리페어를 하는 거구나. 역시 흑운장은 천재였다. 상대방 battlecruiser를 파괴하세요. battlecruiser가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battlecruiser는 데미지 520, 사정거리 10, 사정거리 15라고요? 이걸 파괴해야 된다. SCV는 여기 있고요. 잠깐만. 넥서스랑 pylon만 지을 수 있고, 얘는 건물을, 팩토리를 지을 수 있어요. 일단 한번 dropship 뽑아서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일단 미네랄을 좀 제거해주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거할 필요가 없네.
안전띠 채우세요.
그 다음에 띄워서 여기서 핵기지 준비해주고. 돈이 모자란다. 아카데미를 지어야 되는데 아카데미 지을 돈이 없어. 이건 아니야. 야마토로 한번 해볼까 그러면? 리겜.
항로 설정 완료.
어?
와, 레전드. 이걸 깨달았다고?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걸?
듣고 있습니다.
와, optical flare 절대 쓸 일 없음. 자, 그러면은 mission objective를 한번 봅시다. 이거 힌트가 있으니까. Probe는 S11 꺼내는 데만 쓰자. 미네랄 넘기기로 한번, 이렇게 건물 넘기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돈이 많아요. 그죠? 어? 뭐야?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당연히 이건 안 될 거 아니야.
사령관님.
Yes. 아, 형태형 개세네. 역시 10대 테란인가? Lockdown은 안 돼요. Lockdown 불가능. Lockdown은 자, 고민을 좀 해보자고. 일단 내 생각엔 lockdown이 맞는 것 같아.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가스가 모자라는데? 골리앗으로도 될 것 같은데? 200, 250, 350. 와, 1원 모자라네. 사거리가. 그리고 facility로 여기를 어떻게 비벼? 이거.
부속 건물
천사인데? 100원도 안 썼어. 그래? 아유, 우리 청년이님께서
이청연님 채팅 슈퍼채팅 14만 6,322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부속 건물
나이스! 봐봐, ghost 하나 찍고 뭐 이거 둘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 Lockdown을 쓰려면 피드백 때문에 둘 다 업그레이드 하고, 그 다음 찍고 골리앗 하나, 그 다음 사업 하나, 그 다음 사업 하나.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되네. 되잖아. 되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되는데요? 아, 방금 청년님이 후원해줘가지고 그 돈으로 깼다. 와, great. 모든 저그 유닛을 초록 beacon에 넣어라. 모든 테란 유닛을 빨간 beacon에 넣어라.
시스템 작동 중.
그 다음에 프로토스 유닛을 여기에 넣어라. 근데 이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주어진 6개의 종족을 적당히 손을 봐놨다. 무슨 소리냐면 dragoon이 테란 유닛이 되었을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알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떤 건지. 자, 그럼 일단 체력이 회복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데미지 제일 낮은 녀석으로 한 대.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뭐야?
목표 확인 완료.
데미지가 안 박히네? 이러면은 유닛의 특징을 어떻게 알 수 있지? 아, 힌트를 또 볼까? 어떤 소리는 유닛의 종족에 따라 달라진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전진 앞으로.
통신 개시.
이거 3개 같은 거. 4개 같은 거. 이건 저그, 이건 저그야. 누가 봐도 저그야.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거지, 그럼. 딩동댕? 그레이트!
뭐죠?
이거 뭔 짓이야? 빨간색 골리앗 중에서 영웅을 찾아서 시민을 배치할 것. 아, 사거리가 알라는 5고 일반 골리앗은 6인데 사거리 차이가 아니라고? 얘가 아무 반응도 안 하는데 이거를 찾아서 찾아내야 된다고? 그리고 심지어 반대쪽에 있는 애는 뭘로 찾아? 그 다크아칸으로 뺏는 것도 안 돼. 야, 힌트 보자, 힌트. 1만원 넘게 주고 리마스터 산 흑우 없지? 와, 레전드. 똑같은데요? 똑같은데요? 뭐가 다르다는 거지? 어, 뭐야, 이게 다르네? 어, 뭐야, 이게 다르네? 이런 미를스틴? 이 오른쪽, 오른발이 다르게 생겼네. 개수 적은 걸로 한번 해보자. 동그란 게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요거랑 이거.
뭐죠?
자, 이제 캐리어 한번 제출해볼게요. 와, 미틴. 이게 다르다고? 자, 모든 hallucination SCV를 찾아서 시민을 배치하세요. 아둔에서 유닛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Photon Cannon이 아머 250짜리 SCV로 바뀝니다. 헐루시가 나올지 진짜 SCV가 나올지는 랜덤입니다. 터지면 안 되고요. 마법을 쓰지 말란 얘기예요. Beacon에 들어가면 노란색 유닛이 된다. 자, 일단 시작하기 눌러보고요. 이렇게 변하는데 이건 좀 쉽네요. 예, 이거는 바로 눈치챘습니다. 됐다. 자, 시작을 누르고요. 한 대 때리면 고치러 가거든요.
호출하신 분,
엥, 조졌다. 다 여기로 어그로. 아, 위에서부터 쳐야 된다. 위에서 쳐야 되겠네. 위에서부터 쳐볼게요. 이걸 안 가? 이걸 안 가? 이걸 안 가? 이걸 안 가? 가네. 근데 이게 아닌가 봐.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가고 있어요.
아, 메딕을 얘한테 줄 필요 없네. 내 메딕도 알아서 고치러 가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얘한테 안 갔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안 가, 지금. 얘한테도 안 가. 얘한테 갔어요. 이거 두 개 넣고 맨 밑에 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이거 찐이네. 이거네. 3, 4번 안 가. 3, 4번 안 가. 아! 아! 빨리 해야 되네.
호출하신 분,
됐다. 이거 하나네, 이번엔. 제출! 네모 박스를 beacon으로 옮기세요. 예? 네모 박스는 갈색 probe가 이걸 들고 있습니다. 갈색 probe는 얼음 지형 위에 있습니다. 갈색 probe arbiter는 여기서 움직이지 않아요. 적군 고스트의 stat은 데미지 5863입니다. Detecting 되고요. 그 다음에 사정거리 9나 됩니다. 상대방은 마인드 컨트롤 외에는 아무것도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공중 유닛은 곧바로 제거됩니다. 아, 뭔가 마인드 컨트롤 당하더라도 제거가 된다. 다크아칸과 당신의 유닛의 마나는 무한이다. 자, 그러면 진짜 좀 어렵네, 이번 판은. Probe를 여기로 가져와야 되거든요. 이걸 무슨 수로 가져와야 되냐는 거지. 이걸 일단 시야를 잡고 맞아 죽으려나? 아, 맞아 죽네요. 자, 다시. Hatchery를 지을 수 없게 돼 있네요. 딱 이 위치가 hatchery는 못 짓게 되어 있는데 드론이 있다라는 거는 왜일까요? 힌트 보자고요. 고스트의 detector를 이용하려면 적어도 한 명은 살려야 됩니다. 한 명은 죽이란 얘기인데, 그럼 일단 한번 해봅시다. 탱크로 한번 죽여볼게요. 어떻게 되나? 쏘면은 죽거든요? 하나는 죽었고, 그냥 두 번째 거 이걸 이제 가져와야 되는데, 쏠려나? 쏠려나? 뭐야! 스플래시네? 이걸 무슨 수로 여길 들어가게 해주는 거지? 다시 고스트 하나를 뭘로 무력화를 시키지? 무조건 탱크로밖에 죽일 수 없어. 탱크 외에는 야마토. 그러면은 야마토로 한번 계산을 해볼까? 뭐 예를 들어 얘를 이렇게 죽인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라고 한다면
교전 시작.
얘한테 먼저 죽죠. 고스트의 어그로를 뭘로 뺏을 게 없을까? 이렇게 죽는단 말이야? 아니면 진짜 개 나이스한 전략 발견했거든요. 피지컬로 깨는 거지. 자,
대충 처리반 부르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얘네 다 대주고 그 사이에 얘가 갔다 오는 거죠. 가서 probe 죽이고 돌아오는 거죠. 레전드 아닙니까 이거?
고스트 작전 개시.
어! 스플래시지! 아래 고스트를 죽이고 dropship에 cloaking 업글된 거 아래 벽 타고 살살 가면,
대충 처리반 부르시오.
그니까 이 말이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Cloaking up을 하고요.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Cloaking up된 dropship에 태워서 다가간한테 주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러면은 이게 cloaking up이 되거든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아무튼 cloaking up이 됐겠죠? 그러면은 defensive를 걸어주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죽이고 위에 거는 cloaking을 시킨다는 거지. 이렇게 cloaking 되면은 자동 공격을 안 한다라. 그럼 이거 가서 때리고 cloaking up을 준다는 판단.
나는 전혀 상상도 못했어, 업그레이드를 밀어준다는 거를. 전갈은 죽이지 말고 북극곰만 죽이세요. 데카콘 옆에 vessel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거 못 움직여요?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영웅 vulture와 셔틀도 irradiate에 죽을 수 있게 해놓았다. 전갈은 죽이지 말고 이 곰만 죽여야 됩니다. 예? 아, 뭐야, 여기 있네? 다 irradiate 터지게 되어 있다. 일단은 뭐 태워서 한번 가볼까요?
준비됐습니다.
여기쯤? 마린 사업이 돼 있나?
여기는 레이너.
자, 내렸어요. 이거를 어떻게 죽이나? 여기서 죽여야 되나? EM defensive도 아닌데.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뭐야, mana 다 썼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mana 무한이 아니네?
준비됐습니다.
아! 어? 어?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오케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뭐야? 마린 데미지 얼마 안 되네? 아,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vulture만 내려도 깨겠는데, 이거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야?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What?
준비됐습니다.
데미지가 0이네? 힌트야. 힌트 볼까? 보석이 있지 않은가. 그래, 보석이 왜 있나 하긴 했는데, 보석을 들고 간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길막을 하라고요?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깨달았다. Defensive irradi 써야 되네. 자, 하나씩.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이거 irradiate 써놨는데? 써, 데미지 들어갔다, 데미지 들어갔다, 데미지 들어갔다. 데미지 들어갔다. 저 버그야, 버그. 방금 그 irradi 넣어놨어.